네, 중앙선관위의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대선 출마 가능 유권 해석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중앙선관위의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대선 출마 가능 유권 해석이 졸속으로 처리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그동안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은 공직선거법 제16조 제1항, 즉 국내 거주 5년 연속성 위배 문제로 인해 대선 출마 가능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최근 중앙선관위에서 전체 회의도 없이 비법률가 출신인 한 실무직원 유권 해석에 의해서 가능하다고 결론내고 정결 처리하여 서둘러 발표한 것입니다. 다른 선거도 아닌 대선 출마 이후입니다. 중앙선관위의 졸속 유권 해석에 대해서 유감을 표명합니다. 선관위는 그동안 편파적 법 해석으로 인해 정치적 중립 의무를 어기고 선거에 개입했다는 구설수에 오른 적이 많습니다. 멀리 갈 곳도 없이 얼마 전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우리 당의 박선숙, 김수민 의원건만 봐도 잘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런데도 선관위는 또다시 편파, 졸속 해석으로 선거 개입위원회가 되는 우를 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기초의원 선거 해석도 이렇게 마구잡이식으로 안 합니다. 하물며 대통령 선거입니다. 선관위는 조속히 전체 회의를 열어서 신중한 토론을 거쳐서 국민이 납득할 만한 해석을 내놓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